5일 오후 5시 19분 기준 4월 브랜드파워 슈퍼스타 여론조사에서 가수 박지현과 가수 안성훈의 보너스를 비교해보세요. 두 가수의 보너스 차이는 얼마나 되나요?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등록, 채널 월간 멤버십 가입, 영상 좋아요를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4월 위 브랜드파워 슈퍼스타만큼이나 경쟁적이고 자극적인 설문조사에서 영광과 명성뿐만 아니라 매력적인 보너스에 대한 설렘과 기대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두 쟁쟁한 가수 박지현과 안성훈의 상금 비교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박지현은 5일 오후 5시 19분 기준 총 146만 4,150표를 획득해 최대 1억 4,641만 5천원의 대박 보너스에 해당하며 순위 1위를 차지했다. 이는 박지현 팬 커뮤니티의 영향력과 규모를 보여주는 인상적이고 놀라운 수치이다. 박지현과 비교하면 가수 안성훈은 총 69만 4,470표를 얻었고 상금은 6,944만 7천원에 달했다. 비록 박지현만큼 높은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응원은 여전히 안성훈의 커리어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다. 두 가수의 뚜렷한 상금 차이는 연예계에서의 영향력과 비전의 차이를 여실히 보여준다. 박지현은 그의 성공과 팬들의 큰 지지로 상당한 보너스를 받을 자격이 있었으며 이는 그의 헌신과 지칠 줄 모르는 노력을 인정받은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안성훈의 보너스는 그가 연예계에 기여한 증거이기도 하다. 비록 좋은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응원은 여전히 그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크게 보면 이러한 비교는 연예계 경쟁의 일부일 뿐 각 아티스트의 가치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두 사람 모두 연예계에 중요한 공헌을 했으며 팬들의 마음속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앞으로도 박지현과 안성훈의 성장을 응원하고 지켜보며 두 사람의 성과를 축하해주세요.